안녕하십니까. 오늘은 CBD 확산과 노르웨이의 전기차 그리고 마켓 리뷰를 묶어서 줄어드는 금리인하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와 헬스케어 업종의 반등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cannabidiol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이 오일을 넣은 식품 및 음료수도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3대 버거 업체 중 하나인 칼스 주니어는 차세대 사업으로 CBD 오일을 첨가한 제품 라인을 고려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시장 확대를 노리고 있는 중입니다. CBD 오일이 미래의 추세가 되고 있습니다. 전문 셰프들은 이미 CBD와 대마초를 사용하는 것이 2019년의 트렌드라고 선언했고 칼스 주니어 역시 여기에 동참하려고 합니다. 4월 20일 처음으로 덴버의 매장에서 CBD 오일을 넣은 햄버거를 시험 판매할 예정이며 CBD 첨가 메뉴를 추가한 미국 최초의 패스트푸드 체인이 될 전망이죠. 칼스 주니어도 다른 레스토랑 및 식당들의 선례를 따르고 있는 중입니다. CBD와 대마초 첨가 제품의 인기 상승과 더불어 hemp seed oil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Hemp seed oil을 비롯한 모든 천연 오일은 건강에 유익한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칼스 주니어가 이번 주 시범 판매를 통해 시장을 선점하고 싶어하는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니죠. 그렇다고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듯 미국 FDA는 기업들이 식품이나 음료수에 CBD 오일을 첨가하지 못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이 추세를 멈추지는 못할 것입니다. 법은 사람들이 기꺼이 따르는 경우에만 존재 가치가 있으니까요. 칼스 주니어의 로키 마운틴 하이 치즈버거 딜라이트는 소고기 패티 2장, 할라피뇨, pepper jack 치즈, 와플 프라이, 그리고 약 5mg의 대마 CBD 추출물이 들어간 산타페 소스가 특징입니다. 자꾸 노래가 나오려는 건 왜 그럴까요? 이 버거는 시범 판매 기간 동안 4.2달러에 판매될 예정인데 이 버거를 먹으면 혹시 몽롱하지 않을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CBD 오일은 어떠한 정신적 특성에 영향을 주는 물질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새로운 열풍이 미국을 휩쓸고 있으며 건강 산업을 폭풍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대형 제약 회사들이 개발한 약들의 부작용으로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서 대마초를 비롯한 다양한 천연 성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시간을 두고 CBD 오일이 위험하지 않다는 사실을 대중들에게 이해시켜야 합니다. 칼스 주니어가 CBD 첨가 버거를 덴버에서 처음 선보이기로 한 결정은 우연이 아닙니다. 덴버를 Mile High City라고 부르는 이유는 정확히 해발 1마일 위에 위치해 있지만 대마초 열풍이 대단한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덴버가 속해 있는 콜로라도는 미국에서 최초로 기호용 대마초를 합법화한 주 중 하나이죠. 그 결과 대마초가 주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산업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콜로라도의 대마초 판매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의료기관 및 소매점에서 15억 5천만 달러의 대마초를 판매했다고 합니다. 더불어 많은 레스토랑들이 CBD가 첨가된 음식과 음료를 메뉴에 추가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의 레스토랑과 식당들은 메뉴의 일부 품목에 CBD 오일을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통증, 불안 및 기타 질병을 다루는데 도움이 되는 훌륭한 보충제로 널리 간주되는 CBD 오일은 정신에 영향을 주지 않고 대마초의 이점을 사용자에게 제공합니다. 고객들은 포트 로더데일의 피자시티에서 특히 대마초 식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유행이지만 논란이 많은 화합물인 CBD 오일은 카나비디올이 주입된 마리나라 소스에 대해 열광하고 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CBD 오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부 CBD가 가미된 식품에는 마리화나의 향정신성 물질인 THC가 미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플로리다에서는 의료용 마리화나 카드가 없는 사람에게는 THC가 불법입니다. 입증되지 않은 치료적 요구가 있는 승인되지 않은 제품을 판매하는 것은 법을 위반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환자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고, 대마초와 대마초 추출 제품은 신약이나 새로운 동물성 약물로 간주되며 미국에서 판매되기 전에 인간이나 동물용으로 FDA 약품 허가 절차를 거쳐야 한다는 FDA의 성명서처럼 CBD 오일을 식품 첨가물로 사용하는 것은 연방정부 하에서는 불법이지만 미량으로 사람을 흥분시킬 만큼 충분치 않은 함유량이고, 마리화나법은 자기 자신의 몸에 대한 자유와 선택에 정부의 간섭을 줄이는 것에 대해 전국적으로 변화 중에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CBD 오일은 플로리다에서 유리병과 입욕제, 게사료 및 젤리 같은 시장 및 전자담배 시장에서 널리 보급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런 현상이 플로리다만이 아닙니다. CBD가 가미된 식품과 음료가 전국 곳곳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시의 여러 곳에서도 CBD가 첨가된 음식이나 라떼를 찾을 수 있습니다. CBD 오일은 확실히 최신의 건강 열풍이며 그것이 유행인지 실제 의료 기적인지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좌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정부에 간섭하는 관료들이 아니라 소비하기로 결정한 사람들에게 맡겨야 합니다. 요즘 이런 내용들이 눈에 잘 들어오는 건 제가 마리화나 관련 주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투자 자산의 2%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 2년에서 3년 정도 존버할 생각으로 매수한 상태입니다. 추천 권유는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최근 눈에 들어오는 또 다른 키워드는 노르웨이입니다. Green shift를 하고 있는 나라이죠. 노르웨이 근해 대륙붕에서 1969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석유가 발견되면서 부자 국가가 되었습니다. 노르웨이 경제는 석유와 깊은 연결이 되어 왔고 1980년대 초 2차 오일 쇼크를 계기로 GDP 내 석유 가스 비중이 6%에서 15% 중반으로 급상승했습니다. 이에 따라 노르웨이 경제는 유가의 향방에 따라 춤을 췄죠. 유가 의존도를 줄이고 자원부국이 일시적으로 호황을 누리나 물가, 통화가치 상승으로 제조업 기반이 쇠퇴하는 네덜란드 병에 대한 논의를 통해 정부 자문단은 오일에서 나오는 수입을 재정이 아닌 투자 포트폴리오에 이전하고 포트폴리오의 실질 수익률만을 재정으로 사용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 방안에 따라 1990년에 국부펀드인 GPFG가 탄생한 것이죠. 투자는 주식과 채권에 투자됐고 노르웨이 국내 경제 과열을 막기 위해 해외에만 투자됐습니다. 이것은 출발부터 분산 투자를 한 것입니다. 이제 국부는 탐사, 시추업과 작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GPFG는 지난 3월 석유가스 탐사 및 시추 회사에 대한 투자 중단을 결정했는데 114개의 기업의 70억 달러 규모 주식이 시간적 여유를 두고 점차 매각될 예정입니다. 다만 downstream 업체들의 투자는 유지하는데 그 이유로 해당 기업들이 향후 재생에너지 투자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노르웨이 재무부는 GPFG의 비상장 재생에너지 인프라 투자 확대를 승인할 예정이며 투자 규모는 140억 달러에 이를 전망입니다. 원칙적으로 GPFG는 사모 인프라 투자를 허용하고 있지 않지만 수익성과 성장성의 확신과 환경 투자가 결부된 재생에너지 플랜트는 예외로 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를 필두로 한 환경 투자는 원유 수요 둔화와 유가 변동에 따른 노르웨이 경기 하강 및 기후변화 위험을 모두 해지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이와 극명하게 반대된 나라가 있죠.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아시다시피 석유에서 나오는 돈을 재정에 쓰며 유가 급락으로 큰 고통을 받고 있는 나라이죠. 노르웨이는 사회적으로도 green shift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3월 전기차 판매 비중이 거의 60%에 다다랐습니다. 2025년까지 ICE, 즉 내연기관 퇴출 계획을 가지고 있죠. 3월 자동차 전체 판매 대수 18,375대 중 전기차가 10,732대입니다. 그중 테슬라 모델3가 5,300대로 28.8%를 차지했습니다. 노르웨이 총 자동차 등록 대수 중 31.2%가 전기차일 정도로 보급화가 급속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가파른 계곡과 강이 많은 지형으로 높은 수력 발전 비중으로 전기 생산에 부담이 없는데 최근 기후변화로 인해 수량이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 수력 발전과 풍력, 태양광을 합친 재생에너지 비중이 전체 전력 생산의 98%에 달하는 노르웨이를 보면 전기차가 될 수밖에 없는 나라입니다. 애틀란타 연방준비은행의 GDP 나우가 19일 금요일 1분기 성장률 전망치를 2.8%로 제시했습니다. 1분기 GDP 공식 발표가 26일에 나오는데 이 수치가 많은 부분을 반영했다고 보면 사실 미국 경제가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금리 인하는 물 건너 간 거 아닌가요? 2.8%는 작년 2분기 4.2%, 3분기 3.4%보다는 낮지만 4분기 2.2%에 비교하면 너무 잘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미국의 잠재 성장률 추정치가 1% 후반대인 걸 비교해봐도 그렇죠. 그림에서 보듯 GDP Now 1분기 전망치가 0.3%에서 2.8%로 계속해서 상승했다는 것은 시장의 우려와 달리 실제 경제 지표는 괜찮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정확할 때도 있지만 오차가 클 때도 있었기 때문에 참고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비해 뉴욕 연은의 나우캐스트는 1분기 성장률을 1.37%로 전망 중입니다. 다음 주면 모든 걸 알 수 있겠죠. 최근 몇 주 동안 헬스케어 종목들이 얼마나 심각하게 하락했는지 설명하는 것보다 차트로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때때로 어떤 섹터나 종목이 너무 약세를 보이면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헬스케어 섹터 ETF인 XLV는 연초 대비 0.9% 하락해 11개 SPDR ETF 가운데 유일하게 올해 들어서 하락했습니다. 약값 인하와 모두를 위한 메디케어 계획과 관련된 정치적 이슈가 원인이었죠. 이와 대조적으로 S&P 500 지수는 연초 이후로 15.9% 급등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주가가 13% 이상 하락해서 다우 산업 내에서 가장 약세를 띈 유나이티드 헬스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수요일 1년 저점으로 떨어졌는데 앞서 데이비드 위치만 CEO가 모두를 위한 메디케어를 비판하면서 동시에 관련 리스크를 인정함에 따라 우려가 커졌습니다. 극단적인 과매도 상태인 이 시점에 역발상 투자 관점에서 반등의 가능성이 커진 상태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를 보면 이미 반등이 시작된 건 아닐까요? 장중 1.2% 하락에서 반전되어 2.2% 상승으로 마감했으니까요. 목요일 거래 하루 만에 최고 valuation 기술 종목이 나왔습니다. 바로 줌 비디오입니다. 연간 매출의 49배에 거래되는 화상회의 전문 업체가 이 회사입니다. 줌 비디오는 IPO 전에 이익을 낸 몇 안 되는 유니콘 회사 중 하나였습니다.
에릭 유안 zoom 회장은 높은 valuation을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면서 더 많은 고객이 자사의 플랫폼으로 바꿀 수 있게 시장 점유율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S1 파일에서 화상회의 시장 규모가 2022년에 431억 달러에 이를 수 있다는 추정치를 언급했는데, 신뢰도 높은 화상회의 기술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헬스케어 같은 새로운 분야로 확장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zoom은 시스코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로그미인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건 zoom 비디오에 대한 열기로 비슷한 이름의 기업의 주가가 폭등했는데, zoom 테크놀로지스라는 주가가 최근 30일 동안 56,000% 급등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이런 일이 있군요. 세상 살아가는 건 어디나 비슷한가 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